뭐가 문제일까? 뭐가 문제일까? 뭐가 문제일까? 어디서 소음이 나는 걸까? 잠깐 났다가 금방 사라져. 일 분이면 사라져. 이 소음 때문에 타이밍 체인도 교환하셨고 tensioner도 교환하셨고, 꼭 냉간 시에만 소음이 났다가 열만 받으면 바로 사라져. 생각을 해보자. 생각을. 분명히 원인이 있을 거야. 시동을 걸면 소리가 안 나. 악셀 페달을 밟는 순간 바로 싹 깎는 소리, 바로 소음이 발생. 그리고 일 분 정도면 바로 사라져. 야, 이거 귀신이 고칼로지네. 나타나자마자 바로 사라져. 내 월급처럼. 혹시 설마 이 소리를 잡으려고 여러 곳에 방문하셨다가 우리 업소를 방문해 주셨어. 가제트 소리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자. 형 생각에 하면 그쪽 같아, 그쪽. 소리를 우리가 다시 한번 들어보자고. 본인 열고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자.
네, 본인 열어줄게요.
어, 느낌상 뭔가 촉이 왔어 지금.
똥촉 아니야, 똥촉?
조용히 해. 일단 시동 한번 걸어봐.
네.
지금은 조용히 해. 악셀을 밟아봐 한번. 오, 해봐. 이 소리야, 이 소리. 어우, 살아났어. 소리 또 살아났어. 더 해봐, 더 해봐. 시동 꺼! 금방 사라졌네 소리가.
찾았어요?
아니, 소리가 바로 사라졌다고.
네, 일부러 기회를 줬잖아요. 찾으라고.
소리가 또 사라져버렸어요. 와, 이거 지금 합리적인 의심을 해야 돼. 우리는 백 퍼센트 리얼입니다. 백 퍼센트 리얼. 이 소리 때문에 타이밍 체인 세트 교환하셨고 소리가 금방 사라지고, 육안상 점검을 했을 때 특별한 부분은 보이지 않고, 소리를 들었을 때 왼쪽과 오른쪽을 구분했을 때 이건 왼쪽과 오른쪽이 아니야. 정 가운데 쪽에서 하는 것 같아. 아, 어떻게 접근하지?
형이 아까 좀 의심가나 있, 있다며요.
난 널 항상 의심하지.
개뿔이나 믿은 내가 잘못이지.
일단은 아, 앞쪽은 아닌 것 같아. 근데 이거 미션도 수리하신 차 같고 작업을 좀 많이 하셨단 말이야. 하나씩 하나씩 지워나가야 돼. 형이 들었을 때 소리는 이 가운데 쪽에서 하나, 뒤쪽이야. 일단 맨발을 내려보자. 하나씩 하나씩 확인해보자고. 별 수 없어. 내려야지.
형 한번 내려봐요.
네가 나한테 내려봐요가 아니라 내가 너한테 내려봐 했잖아. 그럼 작업은 네가 해. 점검은 내가 할게. 그 뜻 아니겠어?
형, 내가 지금 형한테 내려봐요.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내려봐요. 그러니까 형 이거 제가 내려봐요? 그 봐요? 그 뜻이잖아. 멤버를 탈거하겠습니다. 야, 시간 없어. 빨리 원인을 파악해야 돼. 고객님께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대.
형 갈게.
아이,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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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결혼하면 너 결혼식에 형 꼭 갈게. 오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차피 와야 되는 건데 씨.
이제 맨발을 탈거했고, 아, 소리 날 게 없어 보이는데 어디서 나는 거야?
뭐 특별한 거 찾은 거 있어요?
아니, 특별한 게 없어. 아, 근데 이거 도대체 정확한 내용이 뭐야?
소음이 나는데 운행을 하면 안 나요. 그런데 차를 세워놓으면 세워놓고 시동을 건 다음에 한 알피엠 한 천오백 정도 됐을 때.
끼끼 이런 소리 나거든요.
아, 그건 됐고, 나도 그건 들었어.
그걸 왜 물어봐?
아니, 내 말은, 아, 얘랑도 또 말이 안 통하네.
나도 형이랑 있으면 답답해. 지금도 답답해 죽을 것 같아.
음.
고구마를 그냥 발전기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터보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점검을 받으셨대요.
그나저나 이 인간은 왜 근데 맨발을 내리라고 한 거야? 자기가 내리면 되지.
나는 모르지. 둘이 알아서 해. 난 가요. 빠빠이.
형! 맨발 내렸어. 빨리 와. 아, 왜 괜히 왜 쓸데없이 맨발 내리라고요. 힘들어 죽겠는데. 만약에 점검했는데 이상 없으면 저 형이 조립해야 돼. 알았어요?
특별한 거 안 보여?
안 보이죠?
후레쉬 어딨어, 후레쉬.
내 자체가 발광인데.
너무 깨끗한데?
십만 치고는 너무 깨끗한데?
특별한 게 없고 이쪽 봐봐. 저건 잘 안 보이네. 일단은 배기 메이플도 뛰어보자.
뭐 개소리야. 이거 누가 해? 형이 할 거야?
야, 형한테만 넌 개가 뭐냐, 개가. 어?
뭐 뭐.
일단은 탈거해보자고. 말 좀 들어봐. 형도 좀 합리적인 의심이 가는 부분이 있어. 그런 거 아니야.
그나저나 위쪽이 더 크지 않았어요, 소리가?
그래, 위에서 나는데 형이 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김선우 씨, 그럼 직접 뜯으시죠.
최현호 씨, 저는 바쁩니다. 부탁드립니다. 디피에프 탈거하면 불러주세요.
에이씨, 궁금하면 지가 뜯을 것이지 왜 날 시키는 거요. 나도 바빠 죽겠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다 뜯었어. 근데 문제가 없어. 그럼 내가 다시 조립해야 돼. 저 인간 안 해요. 절대 안 해. 그게 문제입니다. 또 뭐가 문제냐면 이상한 점이 발견돼도 내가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둘 다 제가 하는 거예요. 근데 또 문제가 있어요. 어찌됐건 저찌됐건 무조건 제가 해야 돼요. 저 인간은 저기서 사고차 견적을 보고 있어요. 사고 견적은 저 인간밖에 못하거든. 뭐라고 말은 할 수 없고 제가 좀 힘듭니다. 아무튼 저는 디피에프를 탈거하겠습니다.
아, 자존심 상해. 원인을 찾은 것 같아요. 자존심이 상하지만 형이 뜯으라는 곳이 좀 맞는 것 같아요. 하, 왜 나는 왜 못 봤지? 이걸 선우한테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게 좀 고민입니다. 아씨. 또 자기가 맞췄다고 하, 잘난 척 엄청 할 거 아니에요. 일은 내가 다 하고 생생은 지가 다 하고. 그만 찍고 저기 저기 가서 저 인간 좀 데리고 와봐요. 저 인간. 저기 저 돌아다니네 저기.
그렇지, 여기지. 그래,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냄새가 났다니까.
형이 말한 그 냄새가 이 냄새였어요?
그럼 네 입냄새였겠냐, 인마? 응? 소리 들렸을 때 배기가스 냄새가 살짝살짝 내 이 절대 후각으로 내가 느꼈다니까. 바로 여기네. 원인 찾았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이게 안 조여진 거야, 아니면 터진 거야?
그거야 그냥 볼트 돌려보면 되죠. 안 조여졌으면 풀릴 거고.
볼트냐, 인마 너트지?
그러네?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래, 한번 돌려보자. 일단 합리적인 의심이 가는 곳은 이곳입니다. 까만색 배기가스가 옆에 있는 너트와 다르게 표시가 나네요. 내가 냄새를 맡았다 거기서. 그런데 저게 과연 너트가 꽉 조여져 있을까 안 조여졌을까? 돌려보세요, 가제트.
뭐요, 힘없이 그냥 돌아가네.
허당이야?
예.
아,
이렇게 허당인데? 이걸로 풀릴 수가 없지.
내가 청진기 들었을 때 그쪽에서 딱 소리가 났다니까. 위에는.
위, 위에 것도 해봐요. 얘는, 얘는 더 허당인데?
와, 이쪽이구나. 이쪽에서 이쪽 일 번. 일 번 쪽이었어. 원인 찾았어.
야, 여기 엔진 쪽으로도 배기가스 엄청 많이 묻었는데? 여기? 여기 위쪽?
와, 그러네. 까맣게. 여기는 안 보이지. 우리 눈으로 보기가 좀 어렵지. 오케이, 일단 탈거, 탈거 해보자. 탈거. 끝까지 부탁한다. 나 지금.
아, 원인 나왔으면 형이 해야지.
야, 네가 하던 놈 계속 해야지. 그, 어? 네가 풀어놓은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견적 보고 있잖아. 아유, 씨.
탈거한 김에 배기 매니폴드와 터보 쪽 가스켓과 그 다음에 배기라인 가스켓도 같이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볼트와 너트도 다 신품으로 교환할 겁니다. 배기 매니폴드도 같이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배기 매니폴드 나사선은 파손이 됐고요. 배기 매니폴드 자체도 변형이 간 것 같습니다. 이대로 배기 매니폴드 다시 사용하게 되면 또다시 문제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다 작업을 해놓고 한 달 뒤에 또 소리가 나면 안 되겠죠? 아무튼 일단 빨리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볼트 바꾸자. 그냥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 덜렁거리지, 쟤도 조금.
네, 좀 덜렁거려요. 풀려있어요.
작업을 다 완료했습니다. 완벽하게 조립을 다 한 상태는 아닙니다. 고객님께서 의뢰하신 작업이 다른 게 또 있거든요. 제일 중요한 소음이 사라졌는지 그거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쇼비 시동 좀 걸어줘. 처음처럼 해봐. 됐어 됐어.
어, 형 소리 안 난다?
하, 진짜 안 나네. 당연히 소리가 안 나야 되겠지만 하, 좀 자존심이 상한다. 아, 뻔히 그 인간 또 잘난 척할 거 아니오. 아, 아무튼 그냥 잘 됐다. 소리 안 나니까 다행이지 뭐. 나는 자존심 상해서 얘 얘기 못하겠다. 좀 네가 좀 해줘라. 아,
아무튼 선우 형이 냄새 하나는 진짜 잘 맡아.
그냥 개코야 개코.
알았어요. 내가 얘기할게요.
고객님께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카맨 패밀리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야, 카데트 소리 잡혔다며!
아이씨.